아, 아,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어... 환자분, 환자분, 괜찮으십니까? 예, 전 괜찮은데요. 지금 맥박, 맥박치를 보시면, 음, 다 정상이군요. 정말 괜찮으시군요. 아무래도 워터파크에서 놀다가 기억을 잃은 것 같습니다. 아, 저 기억은 안 잃었는데요. 아, 아무튼 그렇다는 겁니다. <laughs> 장난놀이 그만하시고 빨리 빨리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이나 하시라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안 알려주지. 네. <laughs> 어, 사실 여기서 저희가 원장님! 반대쪽에 무슨 일이 생겼습니다! 응? 넌 또 누구야? 네! 빨리 우리 아들 좀 살려주시오! <clears throat> 빨리! 빨리 가야겠어요! 그래! 알았다! 여기에요! 빨리 준비해야겠군! 주사! 네! 지금 맥박을 한번 봐야겠군! 산소 포화도는 정상인데, 산소 포화도는 구십구라서 정상인데, <clears throat> 심장, 심장 맥박이 좀 육십이군. 튜버! 네! 지지지지지지. 정상이군. 어떻게 되고 있나? 지금 현재 정상은 맞지만, 어, 아이 체온이 팔십 도가 넘, 사십 도가 넘습니다. 빨리 진정제 가져오도록. 난 여기서 더 일하고 있네. 네. 진정제! 네, 여기 있습니다. 내가 진정제 가지고 왔네. 진정제. 아이야, 진정제 먹어. 네, 고마워요. 그래서 어떻게 되고 있나? 네, 지금 십 초, 십 초 경과. 십 초 경과. 곧 있으면 깨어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때까지 보호자를 불러. 링, 띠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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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 저기 친구들이잖아. 얘들아, 혹시 가도수 저기 그 라운, 룸일 병동, 병동, 룸일 병실에서 혹시 보호자분 못 봤나? 보호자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보호자를 아직 못 찾았다고 봐요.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요? 엄마가 아무래도 오지 않은 것 같구나. 엄마가 바쁘니까 이해 좀 해주렴. 한편 손유현은 아니, 아니 의사 선생님하고 간호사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유, 내가 이렇게 정상이 아닌데. 아휴, 일어나야지. 보호자분, 이제 수면 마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수면 마취 해주세요. 지금 산소 포화도는 구십구니까요. 일단 눈을 감고 호흡을 들이마시세요. 어? 네, 호흡을 들이마시... 어? 어디 가셨어요? 똑똑똑. 아유, 의사도 오는 게 잠시네. 아유, 나 물, 내 물 좀 마셔야지. 우산을 지팡이 대형으로 들고, 아유, 휠체어 타자. 아유, 휠체어를 타자. 어? 아, 저기 보호자분! 물 마시라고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물 따르는 건 있네. 아, 다 먹었다. 아! 어? 이백 줄 체제! 이백 줄. 하나, 둘, 셋! 자, 이번 삼백 줄. 삼백 줄 체제! 삼백 줄. 하나, 둘, 셋! 다시 사백 줄 체제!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몰라! 시작! 샷! 아유, 저기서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아유. 나는 빨리 자. 아, 저기 환자분! 이제 룸 포로 잡혔습니다. 네? 여기서 있으면 된다고요? 아, 이렇게 누우면 된다죠? 네, 저는 어, 그 의사 선생님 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됐네요. 그러면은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아! <coughs> 아! <coughs> 아! 아.
아휴, 아휴, 이렇게 기침하는 것도 불안정인데. 내 맥박도 좋지가 않고, 어? 저기 학교 뒤에는 계곡도 있잖아. 음. 그럼 이번에 내 계곡을 가볼까? 아휴, 아유, 빨리 출동해야겠다.
야, 이제 전화기 꺼라.
어.